찬송가 391장 하나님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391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참된 복을 누리고 또 소유하며 이 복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의 기준을 나중심의 복으로, 육신적인 복으로, 세상적인 복의 기준을 가지고 있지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 하셨사오니, 오늘도 세상 소리에, 사람의 소리에, 또 과학에, 또 세상 지식에 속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영원하신 참 진리이신 그리스도의 복음에 집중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하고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만이 우리의 생명이요 길이요 모든 것이 되는 줄 믿사오니 오늘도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복음의 말씀이 우리에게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모든 것 완전 충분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풍랑 속에 있는 세상에 빛 되시고 생명 되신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살리고 치유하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신약성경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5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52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 졌음이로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바다 위를 걸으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아침에 눈을 뜨고 또 세상을 살아갈 때 많은 소식을 접하고 또 뉴스를 접하고 과학적이고 객관적이고 또 아주 통계적인 그런 사실들을 듣게 됩니다. 그 소식을 접했을 때 거의 대부분의 99%의 사람들은 부정적인 생각에 또 불안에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소식을 먼저 접하기 전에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먼저 얻어야 바르게 볼 수 있고 바르게 인도받을 수 있고, 상식과 과학과 초월하는 게 그리스도의 능력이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 섬겼던 교회의 어떤 이제 교사하시던 여집사님이 아이를 낳아야 되는데 이분이 당뇨가 있고 또 질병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인데 이분이 이제 아이를 갖게 된 거예요. 근데 병원에서는 이제 산모랑 아이가 둘 다 위험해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를 안 갖는 게 산모 아이를 위한 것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뭐 시부모님도 그렇고 또 집안에서는 이제 진짜 기도한 겁니다. 한마디로. 정말 하나님이 이 가정에 주신 자녀 아니냐. 또 하나님이 의사의 말과 또 이런 과학과 이런 모든 걸 초월해서 또 그때 주신 말씀이 또 출애굽기 몇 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뭐 후대를 주신 그 언약이 그 주간 강단 말씀에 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집안은 다 그 말씀을 붙잡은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사실 의사는 아이를 낳지 마라. 산모랑 아이가 둘 다 위험하기 때문에 나중에 후회할 수 있다. 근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아이를 건강하게 잘 출산을 했습니다. 지금 또 잘 키우고 있고 이름이 세경이라는 아이입니다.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경륜, 그런 뜻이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요. 우리는 사실은 이 많은 상식들에 그걸 먼저 접하게 되면은 내 생각이 불안해져요. 그리고 딱 굳어버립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하나님 말씀 잘 안 들려요. 그렇죠? 내가 예를 들어서 무슨 병이 있는데 의사가 이런 소리 했잖아요. 무슨 하나님 말씀이 들립니까? 의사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 이쯤 있으면 죽는다고 했는데, 어렵다고 하는데 아무것도 안 들리는 겁니다. 오늘 말씀이 그겁니다. 풍랑 위에서 이 제자들이 완전히 지금 두려워서 공포에 사로잡힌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풍랑 속에서 두려워하는 겁니다. 우린 다 죽었다. 우리는 저 풍랑 만나서 살아남은 그 배가 없었다. 그게 일반적인 상식이에요. 그렇죠? 일반적인 과학적인 기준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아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게 뭐죠? 모든 것이 상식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까지도 다스리고 계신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것까지도 주관하고 계신 분이 누구라고요? 바로 성삼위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배경을 잘 안 믿습니다. 영적 배경을요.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이 영적인 축복을 문제와 오면 까먹어버려요. 문제와 위기 앞에서 하나님 자녀라는 신분, 우리에게 주신 보좌의 배경, 그냥 지식일 뿐인 것이죠. 그러니 문제에서 너무 쉽게 우리가 응답을 놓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정말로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지금도 내 언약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내 인생길을 불신자가 정하는 거 아니에요. 의사가 정하는 거 아니고 공부 많이 한 박사가 정하는 것도 아니고, 예. 뭐 석박사 교수가 너 앞으로 이렇게 될 거다, 그렇게 안 된다니까요. 우리 렘넌트들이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아니 통계적으로 이렇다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잘 된 사람 별로 없어, 이렇게 얘기해도 우리 렘넌트들은요 하나님의 언약, 절대 언약을 붙잡아야 돼요. 그 통계 붙잡았더라면 요셉은 벌써 죽었어야 돼요. 통계적으로 요셉이 다윗을 어떻게, 다윗이 골리앗을 어떻게 이깁니까? 과학적으로 홍해를 어떻게 건너갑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 붙잡는 것입니다. 그래야 오늘 찬양했잖아요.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이게 우리의 신앙 고백이 돼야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 이루시고 지금도 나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그죠? 지금까지 살아온 거 하나님 은혜 아닙니까? 그동안 하나님 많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고 이 은혜 속에서 우리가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앞으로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거란 말입니다. 그죠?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고 돌아선 바다에서 강한 풍랑을 만난 제자들은 심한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만난 예수님을 귀신으로 착각할 만큼 상황에 묶여버린 것입니다. 나에게도 언약과 영적 정체성마저 잊게 만드는 광풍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역사의 주인과 주관자. 예수님은 역사의 주인이요 우주 만물의 통치자이십니다. 그분이 풍랑 속에 남겨진 제자들을 위해 바다 위를 건너가셨듯 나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하셨습니다. 혹시 지금 풍랑을 만났다면 이제 모든 것을 잔잔하게 하실 예수님을 만날 차례입니다.
거친 풍랑 속에, 위기 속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계속 사용하십시오. 지금 나를 불안하게 만들고 우리 가정을 불안하게 만들고 또 현실을 보게 만드는 모든 흑암과 저주의 세력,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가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나라 대통령 못 이깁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나라의 뭐 대단한 권력자, 배경 있는 사람 못 이깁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만물을 복종시키는 이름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흑암을 꺾는 이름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과학과 이 초상식이고 이 모든 것들을 초월하고 지금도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그 이름이기 때문에 자녀의 권세, 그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죠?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내가 시행하리라. 너희가 그동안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래서요, 우리는 문제를 이제 응답으로 보고 아, 하나님이 지금 나의 믿음을 시험하시는구나. 아, 사탄도 나를 시험하는구나. 그러나 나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이 일 이후에, 이 위기 이후에 반드시 하나님 나에게 응답으로 주실 것이 있구나. 그래서요, 상처에 사로잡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상처에 절대 사로잡히지 마세요. 나에게 오래된 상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나에게 이해 안 되는 문제 있을 수 있습니다. 이해 안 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나를 이 오직 복음의 길에 오게 하셨다니까요. 어제 제가 누구를 만났는데 부모님 두 분이 어릴 적에 다 소천하셨어요. 그러다 보니 이 렘넌트가 선택할 길은 이 전도자의 길을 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것도 어릴 때. 저도 참 만나면서 너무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이 렘넌트가 복음의 길을 갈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 인도하셨지만 그래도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렇지만은 이 렘넌트가 짧은 시간에 정말로 하나님 바라보면서 매일 기도 수첩 말씀 붙잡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힘을 얻고 지금 또 이렇게 부산에 내려와 가지고 또 나름대로 훌륭한 직장도 가지고 있고 그 얘기 들으면서 참 문제와 위기와 상처를 저렇게 발판으로 삼았구나. 참 하나님 은혜로 잘 인도받았다. 참 기특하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정말로 우리는 악인에게 속으면 안 됩니다. 너는 어떻다? 너는 세상적으로 그것밖에 안 돼. 너는 세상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배경이 없잖아. 이게 악인의 꾀라니까요. 그 악인의 꾀에 속지 말고 나는 절대 언약의 여정 속에 있는 절대 제자다. 그렇죠? 두 번째로 역사의 주인이 주시는 미션. 현대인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무나 많은 말과 정보에 노출됩니다. 그 중에는 정확한 정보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이 많습니다. 시대와 환경이 변해도 변하지 않는 영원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풍랑 속에서 이 말씀을 붙잡을 때 지금 해야 할 올바른 미션이 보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 미션을 잡은 사람과 함께 하셔서 작품을 만들어 가십니다. 혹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도 내 마음이 둔하여지지는 않았나요? 아직도 내 마음에 언약이 아닌 것이 남아있다면 찾아내야 합니다. 내가 먼저 성취될 언약만을 영적 본질로 붙잡을 때 풍랑 속의 영혼들을 살리게 될 것입니다. 결국 우리 가정의 문제, 나의 상처, 이 문제는 어떤 문제라고 했죠? 이 시대 문제란 말입니다. 이 시대 많은 사람들이 풍랑 속에서 영적 문제로 고통받고 있고 상처에 빠져가지고 그 상처를 해결하지 못해서 자살로, 우울증으로, 이혼으로, 여러 가지 이 영적 고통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분열되어지고 있고 중독되어지고 있고 사단에게 잡혀있는 이 재앙시대에 우리가 답을 가진 우리가 같은 문제에 빠져 있지만 답을 가진 우리가 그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영원한 해답을 그들에게 담대히 서서 증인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시려고 우리를 인도해 오신 것입니다. 그 광야길을, 그 외롭고 때로는 홀로 뭔가 좀 답답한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그렇구나, 나의 과거의 상처는, 우리 가정의 문제는 이 시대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분열과 중독과 이 재앙의 공포 속에서 살아가는 시대에 나는 방주 되신 그리스도 안에 있고, 나는 영원한 해답 되신 그리스도 안에 있고, 나는 완전한 해답 다 이루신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 평안하고 두려울 것 없고 이 안전함 속에 있으니 그들에게 이 길을 내가 알려줘야 되겠다. 우리 성도님들 정말로 이 증인 되실 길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현상에 주일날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눈에 보이는 허상에 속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보이지 않는 실상을 붙잡아라. 보이지 않는 실상 대신 그리스도를 붙잡아라. 보이지 않는 실상 대신 하나님의 언약 안으로 들어가라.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나의 약점이 하나님의 작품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반드시 이번 한 주간 보이는 여러 가지 뉴스, 사람의 소리 이런 것, 그건 참고만 하시고 그게 먼저 들어가면 안 돼요. 사람은 먼저 들어간 거에 의해서 영향받게 돼 있습니다. 먼저 들어가야 될 것은 뭡니까? 절대적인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게 본질입니다. 그 본질을 먼저 붙잡고 힘을 얻으셔서 세상에 나가는, 그래서 풍랑 속에 빠진 자를 건지는 전도자로 응답받고 승리하게 되시기 바랍니다. 언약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의 풍랑에 도전하여 전 세계 2, 3, 7개 나라를 살릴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풍랑 속에 빠져서 두려움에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 속에 있고, 또 여러 가지 정치, 또 나라의 뭐 여러 가지 보면서 불안해하고 또 분노를 느끼는 사람도 있고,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복음의 본질 대신 그리스도에 집중하고 허상에 속지 않으며 실상 대신 그리스도에 집중할 때에 사단이 발 앞에 무릎 꿇는 이 응답 누릴 수 있도록, 상처를 사단의 통로로 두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적 성장 도구로 세상 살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작품으로 응답으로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에게 정말로 완전한 해답 되신 삶 저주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의 권세를 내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정말로 참된 왕 되시고 참된 제사장 되시고 참된 선지자 되신 이 그리스도의 권세를 나의 권세로 누릴 때에 그리스도의 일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이 믿음 고백이 흑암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린다고 하였사오니, 하나님, 많은 풍랑 속에 빠져서 고통 속에 있는 자들을 이 그리스도의 확실한 복음으로 치유하고 살리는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먼저 우리가 힘을 얻기 원합니다. 먼저 말씀으로 충만해지기 원합니다. 먼저 그리스도로 우리가 힘을 얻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의 본질 되신 그리스도의 복음 속에 먼저 깊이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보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먼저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게 각인되어져서 정말로 세상을 볼 때에 하나님 속지 않도록, 하나님 정말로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재해석하여서 그것을 응답으로, 그것을 세상 살릴 도구로, 축복으로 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영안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 이루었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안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 상식과 과학과 또 권위 있는 사람의 말을 초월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이 만물이 복종하는 그 이름임을 신앙 고백하게 하시고 근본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본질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실상 대신 절대 언약 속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위기 앞에 갱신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깊은 언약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신 참된 힘을 얻음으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힘을 얻어서 재앙을 이기는 힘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답을 줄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